할까?
2008년 내셔널
2008년 네, 국제 Geographic article에서 논문에서 그래서 이 사람은 말했죠.
이 사람은 우리가 직면한 모든
뭐라고 했냐면 우리가 직면한 모든 오염 중에서 빛오염이 아마도 가장 쉽게 치료되어지는 것일 거라고 말한 거죠.
빛오염은 아마도 가장 쉽게 치료될 것이다.
네, 돌려놓는데 뭘 돌려놓는 거야? 밤하늘을 그것의 자연의 상태로 돌려놓는 것은 간단하죠.
쉬운데 사려 깊은 배치
뭐만큼 간단해? 사려 깊은 배치, 뭐의 배치?
바깥
야외의 조명의 배치만큼 간단한 것이죠. 조명을 놓는 거지. 어디에? 그것이 필요로 되는 곳에.
필요한 곳에
그리고 지역은 어둡게 하는 거죠. 어떤 지역?
필요하지 않은 곳에
그것이 필요하지 않은 지역은 어둡게 만드는 거죠.
해결책은 이용
해결책은 이용 가능하고 또 시행하는 게 가능하죠.
게다가 이러한
게다가 이런 해결책들은 이끌어지는데 어떤 원리라든지 기술에 의해서 이끌어지죠. 근데 그 기술과 원리들은 에너지를 절약하고 자원을 보존하고 그 생태계를 회복하는 네, 그런 원리와 기술인 거죠.
에너지를 절약 그리고 저장한 빛오염은 통제
빛오염은 통제되어지는데 뭐함으로써?
최대한
효율성을 최대화시킴으로써 통제되어지고 그리고 뭐 안전을 향상시킴으로써 통제되어지고 그리고 더 심미적으로 네, 만족시키는 어떤 환경?
향상시켜서 만들어서 심미적인
야간의 밤의 환경을 네, 만들므로써 네, 통제되어지는 거죠.
우리가
우리가 불필요한 빛을 밤에 제거할 때, 우리의 지역사회 제거할 때 우리는 또한 뭐하게 되는 거야?
에너지를 보존
자원을 보존하게 되고 비용을 낮추게 되고 삶의 질을 향상시키게 되는 거죠. 아, if only는 주어의 시라고 해서 상관없거든요. 뭐뭐라면 좋을 텐데라고 하면 제일 쉬워요. 단지 뭐 한다면 좋을 텐데 다른 심각한 환경적인 문제, 세계를 직면하고 있는 문제가 이렇게 쉽고 가치 있는, 해결하기에 쉽고 가치 있는 것이면 좋을 텐데 이런 얘기죠.
다른 심각한 이렇게 쉽고 그렇지 않지.